안녕하세요. 충진회 대표입니다. 더우신데 많이 수고들 많으시죠? 요즘 코로나 때문에 뭐 경기도 안 좋고, 사람은 사람과 만나야지 즐겁고 행복한데, 뭐 위생 때문에 서로 거리두기 하니까 옛날이 그립습니다. 찬미 덕분에 좋은 분 네 분이 충진회 회원이 되셨습니다. 이제 분양을 마쳤습니다. 한 분 한 분 감사하고 고맙고, 잘 키워주시고, 애견생활 하시는데 행복한 애견생활 되시고, 이 다음에 아주 오래 장수하고 건강하게 수명을 다할 때 가슴속에 묻을 수 있는 그런 반려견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찬미는 정말 성품이 좋은 아이입니다. 이런 좋은 성품에서 이제 자라면서 그 아이들이 목인 성품을 많이 닮습니다. 사리구별 잘하고, 이 견주한테 어떤 마음을 읽는 듯한 어떤 그런 아주 영면함이 있습니다. 찬미가 5월 16일, 작년 2019년 5월 16일 날 삼손하고 세 마리를 출산해서 두 마리 분양하고, 삼손이는 제가 데리고 있습니다. 여포 새끼이기 때문에 요번에도 사실 분양 계획이 없었는데 어느 분께서 각별히 부탁을 좀 하신 부분이 있어 갖고 1년 만에 출산을 했습니다. 찬미는 앞으로도 내년 이 시기에 출산을 한번 할 계획입니다. 이제 한 마리 한 마리 키우면서 찬미가 고생한 생각을 하면은 참 안타깝습니다. 지금 얼굴 부위에 좀 색상도 많이 빠지고, 지금 몸이 굉장히 탄탄한데 지금 많이 야위었습니다. 찬미야, 이리 와. 옳지. 앉아, 앉아, 앉아. 옳지. 아이고, 이뻐라. 앉아, 앉아. 옳지. 거기 있어. 아이고, 이뻐라. 가자.
우리 순수 토종진돗개는 꼭 어디 훈련소 같은 데 가서 훈련을 안 해도 됩니다. 어느 분들이 그럽니다. 뭐 훈련을 안 시키면은 뭐 똥개하고 별반 뭐 믹서개하고 차이가 없다 이런 말씀을 하시는데, 명견의 후손이 왜 중요하냐면은 명견들은 그 외모도 외모지만은 그만큼 머리가 좋은 애들, 혈통이 고정된 애들의 후손들이기 때문에 새끼들도 다 그 후대가 다 좋습니다. 머리도 좋고 외형도 좋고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혈통이 고정됐고 그래도 개마다 조금 단계는 있게 마련입니다. 이게 지금 찬미는 사냥 본능이 강합니다. 그래서 지금 앞에 닭이 있는데 굉장히 예민합니다. 근데 빛나는 풀어놔도 절대 그 닭을 안 잡습니다. 그 내 식구라는 걸 인지를 합니다. 근데 찬미는 좀 그런 부분은 좀 미흡한 것 같습니다. 찬미가 굉장히 성품이 온순하고 사회성도 좋은데 아주 동물에 대한 그런 민감함이 있습니다. 찬미 일로 와. 앉아. 앉아, 찬미. 기다려. 옳지. 아이고, 애기들 키우느라고 수고했다. 찬미야.